아멘. 감사합니다. 요즘 칸타타 준비 때문에 우리 찬양대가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하십니다. 어젯밤에도 늦게도록 찬양 연습을 하시고 은혜로운 찬양이 된 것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성탄을 위한 헌신이라는 제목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 최대의 공헌자는 요셉과 마리아일 것입니다. 이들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탄생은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몸으로 헌신했고 요셉은 마리아의 남편으로서 마리아를 잘 보호해 줌으로써 아기 예수께서 무사히 탄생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의 헌신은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헌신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인생과 목숨이 걸려있는 아주 중대한 결단이 요구되는 헌신이었습니다. 오늘은 마리아와 요셉이 성탄을 위해 어떻게 헌신하게 되었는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기 원합니다. 첫째는 마리아의 헌신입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가브리엘 천사가 어느 날 갈릴리 나사렛 마을에 살고 있는 마리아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혜를 받은 마리아여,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는 위대한 인물이 될 것이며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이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실 것이니 그 나라가 무궁할 것이다 하는 엄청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너무 황당해서 천사에게 묻습니다. 나는 처녀인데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대답하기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나실 거룩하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능이 없느니라 하고 대답했습니다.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의 마음은 한없이 복잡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마리아가 이미 약혼자 요셉과 결혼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인의 결혼 풍습은 약혼을 해도 결혼하기 전에는 반드시 순결을 지켜야 했습니다. 만약 결혼 전에 이 순결을 지키지 못하게 되면 간음한 사람으로 인정이 돼서 파혼은 물론이지만 돌에 맞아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결혼 전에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것은 간음죄로 동네 사람들에게 끌려나가서 돌에 맞아 죽고도 남을 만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하나님이 너무 가혹하게 여겨졌을지 모릅니다. 자기의 인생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왜 하필이면 결혼을 앞두고 있는 나에게 이런 엄청난 헌신을 요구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뜻을 자기 힘으로 거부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앞으로 전개될 인간적인 이 모든 두려움과 염려, 걱정들은 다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누가복음 1장 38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마리아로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주의 여종이니 말씀대로 하세요 하고 순종하게 된 거예요. 마리아의 헌신은 자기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전해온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한 것이 마리아의 헌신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갑자기 하나님의 요구하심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어려운 헌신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거절할 수도 없는 이런 경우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분명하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적인 모든 염려, 두려움, 걱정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그 뜻에 순종하면 그 후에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다 해결하신다 하는 것을 오늘 마리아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자를 손해보거나 잘못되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셔서 헌신을 요구할 때에도 아브라함아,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내게 바쳐라. 그 아들 저 모리아산에 데리고 가서 내게 번제로 바쳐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느닷없는 이런 하나님의 요구하심을 들은 아브라함은 밤새도록 고민했습니다. 아내와도 의논하지 못했습니다. 헌신은 자기가 결단해야 될 문제지 누구 사람 붙잡고 의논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밤을 지새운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무와 횃불을 챙기고 하인들을 데리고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장작을 쌓아놓고 아들 이삭을 그 장작 위에 묶어서 올려놓고 칼로서 내려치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멈춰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다. 그래서 이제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겠다. 네 후손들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면서 어마어마한 그런 복을 주신 것을 볼 수 있죠. 이처럼 갑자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헌신을 요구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게 될 때에 그것은 결코 우리에게 있어서 손해를 보거나 내가 뭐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헌신한 마리아를 하나님은 조금도 잘못되게 하지 않았습니다. 염려했던 약혼자 요셉의 마음을 이해시키는 것도 하나님이 다 하셨고, 마리아가 죽고 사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나는 주님의 여종이니 말씀대로 하세요 하고 다 맡겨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멋지게 마리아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염려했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성탄이 그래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마리아를 만세에 가장 복 있는 여자로 되게 하셨습니다. 이게 헌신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시고 또 헌신하는 자에게 어떤 복을 주시는지 하는 것을 우리가 마리아를 통해서 잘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셉의 헌신입니다. 요셉은 이제 약혼녀 마리아와 결혼을 하기 위해서 마리아를 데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덮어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라고 하지만은 요셉은 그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소문이 나게 되면 마리아는 동네 사람들에게 끌려 나가서 돌에 맞아 죽게 될 것인데 요셉으로서는 깊은 고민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성경에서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그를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마태복음 1장 19절부터 21절까지 함께 읽어보시죠. 시작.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요셉은 천사의 이러한 말을 듣고서야 비로소 마리아에 대한 오해가 풀렸습니다. 마리아가 나쁜 짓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마리아가 잉태한 것을 믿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요셉이 성급하게 화를 참지 못하고 마리아를 나쁜 사람이라고 발설을 해버렸더라면 태중의 예수님도 마리아와 함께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드러내지 아니했습니다. 자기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나게 됐을 때 그는 신중한 자세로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이것이 요셉으로서 정말 잘한 일이에요. 요 생각하는 시간을 갖지 못했더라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후회를 하게 됐을 거예요. 그는 어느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조용히 끊고자 했다 그랬어요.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깊이 생각했다. 끊고자 했다는 말은 파혼을 생각한 것입니다. 내가 그저 조용히 조용히 파혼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던 것이죠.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에 요셉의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모든 설명을 다 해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시간을 갖지 못했더라면 요셉은 큰 실수할 뻔했잖아요. 예수님을 죽일 뻔했잖아요. 얼마나 큰 위험한 일입니까? 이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을 위해 헌신할 때에 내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나게 되었을 때 요셉처럼 침착하고 신중한 자세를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일수록 가볍게 말부터 떠버리지 말고 조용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대부분 다 사람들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인간관계가 깨어지고 후회하게 되는 것들이 성급하게 아직 전후 사정도 모르면서 그저 자신의 얄팍한 생각으로 판단해가지고 그렇게 말부터 퍼뜨려 놓고 보면 수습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몸인 교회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천사의 설명으로 마리아에 대한 오해가 풀린 요셉은 꿈에서 깨어나서 천사가 일러준 대로 아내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아니하고 남편으로 울타리 역할을 잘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님이 무사히 탄생하시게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4절 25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이렇게 요셉은 성탄을 위해서 헌신한 것이 마리아를 잘 보호해 준 것이었어요. 마리아를 잘 보호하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입이 무거웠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성급하게 떠버려 버렸으면 예수님을 죽일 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서 주님을 섬길 때에도 항상 이 점을, 마리아와 요셉 같은 이런 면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몸으로 열심히 또 봉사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 봉사하는 사람이 어려움을 겪고 또 힘들어할 때 요셉같이 울타리 역할이 되어줘서 그들을 잘 덮어주고 격려해주고 하는 이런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의 몸된 교회가 사는 것입니다. 뭐 좀 잘못했다고 이렇고 저렇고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주님의 몸인 교회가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헌신한 요셉과 마리아가 받은 복입니다. 성탄을 위해 헌신한 마리아와 요셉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복을 받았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로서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요셉과 마리아의 이름도 함께 전해지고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의 이름도 전해질 때마다 그게 아무나 들을 수 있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부모라고 하는 이 말은 오직 요셉과 마리아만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무엇으로 이런 영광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성탄을 위해 헌신한 자만이 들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리아는 하나님의 헌신을 요구받았을 때에는 자기의 인생이 송두리째 다 날아가는 같은 그런 절망을 하기도 했지만 지나놓고 보니까 자기가 가장 복받은 사람이다 하는 걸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48절까지의 마리아가 찬양한 내용을 볼 수 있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아멘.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할 것이다. 이 말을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지금부터 모든 오고 가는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겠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마리아 자신도 주님을 기뻐할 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 사람들이 다 마리아를 행복하다 하겠네, 이렇게 찬양하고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성탄을 위해 쓰임받은 것이 마리아에게 있어서는 제일 잘한 일이 된 것이죠. 헌신을 하려 할 때는 정말 내 인생 다 무너지는가 생각했지만 지나고 보니까 내가 세상에서 제일 잘한 일이 주님께 쓰임받은 것이구나, 이렇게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헌신한 자만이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올 한 해도 우리가 한 해를 다 같이 지내옵니다마는 지난 날을 돌아보면 내가 무엇을 제일 잘했을까? 아무것도 주님 앞에 한 것 없이 그냥 한 해를 지내온 사람은 뭐 돌아볼 게 없잖아요. 그러나 힘든 가운데서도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쓰임받은 사람은 연말이 되면 마음이 뿌듯해지는 것입니다. 그래도 내가 모든 조건이 좋지 않지만 그런 가운데서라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살아올 수 있었다는 거, 이거 생각하면 기쁘죠. 감사하죠. 오늘 우리도 요셉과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육신의 성탄을 위해서는 더 이상 헌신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일은 단 한 번이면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심판하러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았을 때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들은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헌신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복음을 전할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자들이 믿음이 잘 자라도록 사랑의 물을 주는 사람도 필요합니다. 마리아처럼 몸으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요셉처럼 그 복음을 듣고 교회에 나온 새신자들을 사랑으로 잘 돌보고 사랑의 물을 주는 이런 사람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에서 생명의 복음의 씨를 뿌렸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그랬어요. 이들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된 것이죠. 고린도전서 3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복음의 씨를 뿌리며 전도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전도받아 교회 나온 사람들 잘 돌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새신자들의 믿음이 자라게 하시는 거예요. 성탄의 계절에 우리는 모두 생명의 이 주님을 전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장 전도하기 좋은 계절이 바로 이 12월 성탄의 계절입니다. 안 믿는 사람도 성탄절은 다 알고 있거든요. 이럴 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면 언제 전하겠습니까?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해서 그들의 심령에도 예수님의 생명이 잉태되는 그런 성탄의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탄을 위해 헌신한 요셉은 그리스도의 조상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고, 마리아는 여인 중에 가장 존귀한 성모라는 칭호를 얻어서 가장 복 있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때 전도의 많은 열매로 주님께 칭찬과 큰 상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때에 요셉과 마리아의 헌신을 통하여 오셨듯이 이 땅에 주님의 생명의 복음이 전파될 때에도 복음을 몸으로 직접 전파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 영혼을 잘 돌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마리아와 요셉 같은 역할이 잘 이루어질 때 주님의 몸된 교회가 살아나고 든든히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성탄의 계절 우리가 꼭 생명의 이 복음 예수님을 잘 증거할 수 있게 하시고, 또한 전도받아 나오는 이분들 사랑으로 잘 품고 이들의 믿음이 자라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요셉 같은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그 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그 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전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